안녕하세요, 맛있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보쌈을 먹을 거고요. 아까 만든 겉절이랑 이거 요즘 엄청 핫하대요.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린다는데? 아무튼 배고프니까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막걸리 빠질 수 없죠. 오늘은 막사 아세요? 아, 미쳤다. 너무 많이 넣었어. 아, 미쳤는데? 이게 쌈 싸먹는 게 귀찮아서 그렇지 전 쌈 진짜 좋아하거든요. 와. 와, 진짜 존맛이다. 와, 매워. 왜 맵냐? 너무 매운데? 와. 행복은 가까이 있어. 이렇게 쌈이 맛있죠? 와. 매워. 아, 나 맵찔이 아닌데. 오늘 좀 맵네.
그리고 약간 야채를 같이 먹으면 좀 죄책감이 덜하지 않아요? 그러니까 좀 죄를 덜어주는 느낌? 야채를 먹어서 조금 살이 덜 찔 것이다 이런 느낌? 왜 이렇게 매워? 이건 겉절이가 진짜 맛있다. 겉절이가 진짜 킥이에요. 제가 레시피 뒤에 해놨으니까 꼭 따라 만들어 먹어보세요. 행복 뭐 별거 없는 것 같아. 너무 커. 제가 이 평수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거든요. 약간 그냥 보통? 근데 이건 좀 크네요. 아니, 배추를 먹을 걸 좀 빼놨어야 됐는데 다 썰어버려가지고. 저 배추에 싸먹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어. 저는 불닭보다 이 까르보 불닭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? 와, 작살난다. <coughs> 갑자기 든 생각인데 살찌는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그쵸? 찔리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, 분명히.
와. 이거 좀 첫 끼거든요. 그래서 더 맛있나? 와. 이거 원래 꼬투리 이런 거 맛있는 거 알아요? 더? 살이? 야들야들해. 와. 약간 삼겹살에 있는 뼈는 잘 씹혀요. 오도독 오도독, 그죠? 와.
잘 먹었습니다. 제가 내일 국가시험 평가가 있거든요. 이제 진급을 할 때 저희가 시험을 봐요. 실적 반영에 많은 점수가 포함되거든요. 전부 다 포함되는 건 아닌데 많이 포함돼요. 내일 시험인데 오늘 공부를 해야 되는데 눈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. 근데 다들 좀 아실 거예요. 제가 공부를 했던 편은 아니어서 약간 시험 기간이 다가올수록 집중이 더 잘 되지 않아요? 뭔가 한 달 전에는 뭔가 하기도 싫고 집중도 안 되고, 근데 막 일주일 남았다, 막 3일 남았다 그러면 뭔가 집중 엄청 잘 되지 않아요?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벼락치기 같은 스타일? 뭐 이러면 안 되지만, 근데 뭐 이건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저는 보통 그렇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곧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이제 수능을 다 치셨을 텐데 수험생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보쌈을 만들어 볼 거고요. 일단 무수분으로 할 건데 양파를 먼저 깔아줄게요. 그 다음에 대파 깔아주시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고기 아주 좋습니다. 벌써 맛있겠는데? 그 다음에 소금을 조금 뿌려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살짝 그냥 저만의 꿀팁 이런 건데, 다진 마늘을 조금 이렇게 위에 비린내를 잡아주기 위한 맛술 하나, 둘, 끝이에요. 간단하죠? 그 다음에 이제 약불로 50분간 삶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미쳤다. 완성했습니다. 미쳤죠? 와, 고기 너무 잘 익었죠? 아, 뜨거워 씨. 어우, 너무 뜨거워. 아, 미쳤죠? 이거 보세요. 이야, 미쳤어. 보쌈이랑 같이 먹을 겉절이를 만들어 볼게요. 그리고 조물조물 해줍니다. 와, 너무 맛있겠다, 그쵸? 냄새가 벌써 미쳤어. 이 정도면 된 것 같죠? 아, 너무 맛있습니다. Good! 이제 먹으러 갈게요. 먹은 게 있었는데 통깨 거침없이 뿌려줍니다. 진짜 끝!